이게 바로 우리 집이에요.
이게 줘봐요.
우물.
아니,
들려.
아, 근데 어디라는 건데?
어?
아니야, 거기 문 열면 안 돼. 여기가 바로
무겁다니까?
오.
어.
짜세 좀 나오는데.
자세 좀 나오나?
응.
이렇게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응.
무겁지? 내려봐. 무서워, 나 내려봐.
짜세 나온 거 보니까 너 예전에 천민이었을 듯.
<laughs> 뭐 하체 힘이 그래 없어.
아니.
여기다가
내 옷 다 베린다. 내 옷 다 베려.
맞아, 주한이 옷인데. 그러니까 이게 몇 년대야? 90년대야? 80년대야?
붙어 있나?
설마.
붙어 있고 있나?
50년대네. 50에서 60년대네.
그래서 이제 막 어디 여자 겸사가 좀.
응.
니네 집에 보내주는 거 아니가?
아니야. 우리는 같이 먹는 거 좋아해요. 금복주. 와우.
써니태.
와, 야, 선물용 설탕 이거 대박이다.
야, 이거 우리 할머니한테 있었는데.
와, 대박이다.
할머니한테 이 통 있었는데.
야, 씨.
이것도 성냥.
그래, 저거 유엔 성냥 이거. 할머니 집에 있던 거. 새마을 운동의 구상. 새벽종이 울렸네. 새 아침이 밝았네. 와, 그러네.
대통령 비서실 해가지고.
새마을 대통령 비서실.
이 종이도 A4 용지가 없어가지고 다 그거 해줬었다 그러면.
갱지.
예.
응, 맞아. 다 잘라가지고.
예.
너 어떻게 하는데?
<laughs> 아니, 몇 살인데?
저는
니 몇 살인데? 50년대가.
국사 좋아하죠. 한국사, 역사.
근면자주협동. 와, 이거 옛날에 맞지? 새마을운동의 3요소 하면서 외웠잖아. 근면자주협동. 모르나? 차차 공부 안 했나?
나 기억 안 나.
근자협 몰라? 새 마음 새 자세로 내 말 내 손으로 건설하자. 근면자주협동. 좋습니다. 투호. 투호 아심? 오.
내 이런 거
오!
계란이
이런 건 말이야. 궤적을 이용해야 된다고. 궤적이라고. 궤적. 궤적 모름? 궤적.
계속 튕기는데. 재욱이네 가게 가면 이거 해야지.
아! 대신.
안 되고요.
해봐.
탈락. 오, 탈락. 탈락. 미장. 흙, 돌, 시멘트 등으로 담장을 만들다. 저것 때문에 우리나라의 그 이쁜 그런 풍경들이 다 사라졌지. 저 시멘트 담장 저거 해가지고. 진짜 레알이라 맞아요. 옛날에 지프로 만든 울타리 얼마나 이뻤는데. 저건 좀 아닌 것 같아, 맞지? 저거 그때 당시에 막 담 다 생겼잖아.
이거 뭔 줄 알아요? 오, 좀 털어봤나 보네. 나 이거 해봤는데. 발로 이래.
해봤다고? 너 나이가 몇인데 해봤는데.
이거 우리 집에 있었어, 할머니 집에.
아 진짜?
야, 니 진짜 몇 살이라?
이래 놔두고 이어서 발로 계속 밟고.
그래, 너 몇 살이라?
뒤에서.
아, 뒤에 밟으면 돼. 계속 굴려 올라오지.
옛날에 이건 해봤다. 할머니 밥 맬 때 내가 많이 따라갔어. 따라가서 맨날 율무차만 뽑아먹고.
낯질 하면 내 논 한 세 마리 비있을 거야.
인생 2회차. 나이, 너 올해 몇이지? 10?
일곱.
쌀자전거.
아, 어?
엄복동 생각난다.
응.
나 자전차왕 엄복동 얼마 전에 봤는데.
야, 한 가마만 실어도 너 못 달려. <laughs>
대박. 크로몰리네.
크로몰리 메이크업.
응.
야, 한가하면은 몇 킬로인데?
휙스드 기어네, 휙스드 기어.
응? 한가하면은 몇 킬로인데?
와, 야, 담배 봐. 대박. 88라이트.
와.
와, 오졌다. 개나리, 와.
니 모르잖아.
장미가 없네.
나는
난 이거랑
내가 본 거 하나도 없어.
이거, 아리랑 이거. 솔! 솔은, 솔 거의 끝까지 있었잖아.
다 서른 내가 본 거 같네.
88 라이트 저거랑.
그건 모르겠다.
개나리, 아리랑 저거는 기억나. 왜냐하면 나 어렸을 때 슈퍼였거든. 좀 더 가고 싶다. 구판장이네. 와, 롯데 대박. 소름.
껌이 아니가 저거.
야, 뽀삐, 뽀삐.
헐 콜라다.
옛날에 돈 없어 껌 대신에 그 밀 같은 거 비벼갖고 씹어 먹으면 껌 되고.
너 나이가 몇인데?
밀 이래 해갖고 밀 이래 손에 비벼갖고 입에 넣으면 씹어
몇 살이냐고.
그래.
먹으면 그거 껌 된다 이거 진짜.
새마을운동.
어, 병훈이 오빠.
저거 모자 우리 집 아직도 있대.
병훈이 오빠.
아, 이거 이런 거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때 저런 거 있었는데.
맞아, 이거 넘기는 거.
그니까
응. 저기 일일이 손으로 다 썼었는데.
국민초등학교 다녔나? 국민학교?
우리는 바뀌었어.
국민학교에서 바뀐가 봐.
응, 바뀌었어.
그러니까.
좋겠네.
자, 다음.
올라가시지요? 올라가시지요?
갈 때, 마지막에 갈 때 언니 얼굴 한 번만 더 보고 가면 안 되나?
새마을운동 언제 열렸는 줄 알아요?
언제 열려?
1970년대 4월 22일.
오.
외워놔요.
이러나.
1970년 4월 22일.
이런 거 왜 오냐?
아까 봤으니까 외웠지.
아, 그래.
이거 뭐야?
이거 약간 노잼이다, 맞지? 느낌이 딱 오지 않나?
여기는 전부 다 그건 거 같아.
응. 여기 약간 빠르게 지나가야 돼. 그렇게 할 것도 없는데 사실 그거를 이렇게 이마에 크게 키워서 만든 거잖아, 맞지?
어?
숫자 위에 손을 올리야 되잖아. 차차 말을 잘 들어야 돼, 사람이.
안 되는데. 27짤.
이거라고.
하나밖에 안 되는 거 아닐까? 이거 왠지 타도 될 것 같은 느낌인데.
오, 픽스드기어.
픽스드기어.
아니라 근데 이거 좀 이상해요.
프리리네.
어. 힘차게 밟아도 안 나가는데? 뭐가 걸려야?
근데 이거 그거다. 레스포 스탠다드네. 이거 예전에
아.
이거 옛날에 이래 탔잖아.
클래식. <laughs>
왠지 이거 불도 나온 것 같아.
새벽종이 울렸네. 야, 홍인택이 작곡했다.
어?
홍인택.
홍인택, 홍연택 누군데?
홍연택이가. 그 동요에 보면 엄청 많이 나오잖아. 홍연태 작곡. 응. 유명한 사람 아니야? 새벽종이 울렸네. 새침이 밝았네.
사진 찍어줘.
원래 여기 꺼내는데.
사진 찍어줘. 찍어.
나 봐봐. 우리 조금 뚫었잖아.
새마을 지도자 퀴즈 대결. 아, 도전! 기초 자조 자립. 오케이. 정답. 오케이. 땡.
땡.
뒤떨어졌다. 땡. 근면 자조 협동. 딩동댕. 다 맞춤. 뭐야?
보자. 와, 뭐야. 그럼 새마을 운동이겠지.
새, 마, 을,
운동.
운,
없는데 운? 회관.
회관. 뭐야? 와, 다 맞춰보는데, 와.
오가.
땡. 가자. 아, 다 맞췄는데. 아쉽다, 맞지?
시간 좋아요.
응, 시간 초과했나봐. 끝이가.
아니라 여기
오케이.
절로 가.
여기 좀 약간 홀빈하다.
응.
아직 덜 만들었나 보다.
생활 큰 거였네 그게.
그래, 새마을 금고였네.
답이 큰 거네.
아니,
영덕동이면은 대구 아니야?
새마을 금고 아닐 텐데.
큰 거 아니가? 그럼 뭔데?
아니라 아까 그 새마을 지도자들이 모여서 한 마을에 모여서 하는 거 새마을 회관 맞는 것 같아요.
예.
회관 맞나?
응.
근데 아.
우리가 너무 늦게 맞춰.
아니면 지도자 그거, 지도자 회관인가 그거 같은데. 새마을 지도자.
그냥 빨간 사람들이 있습니다.
계단이 너무 별로야.
그지? 잘못 만들었지.
나 같은 사람은 넘어져.
졸라 지금 개부정적이다 지금.
그리고 이런 계단이 더 넘어진다.
훈장.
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 넘어져.
훈장.
오.
자전거 뒤에 달고 싶다. 개 이쁘겠다 진짜. 개 이쁠 듯. 아, 근데 이거 영상 올려도 되나 모르겠다. 너무 욕해서 사람들이 좀 동조해 주겠지.
그거 해야지.
뭐.
말해요.
근데 그거
주한이가 빨간 사람이야 하면서.
미리 그거 뭐지 공지해야지. 넘기셔도 됩니다. 이렇게.
전라도 사람은 보지 마세요. <laughs>
오. 희망, 이거 좀 잘 꾸몄다.
이건 쓸데없는 고칼 쩐다. 코카콜라 박물관보다 더 좋은 거 같아.
오, 뭐야. 가뭄, 빈곤, 절망. 다 쓸데없는데 돈 많이 썼네. 진짜 별거 없어. 이러면 사람들이 일나. 이렇게 읽는 재미가 없잖아. 아씨, 다 꼈어.
아,
아, 신청해야 돼요.
아,
시간이 있네.
못 들어감. 야, 1층까지 내려왔어. 대박이잖아.
아까 우리 내려왔잖아.
건물 진짜 잘 만들었어, 맞지? 내용이 별로라서 그렇지. 어떤데? 건축학도로서 어떻게 생각하는데?
어,
잘 만들었나?
나쁘진 않아.
나쁘진 않나?
왜냐면 아까 난 그 계단에서 마이너스를 주겠어.
아, 불편했다.
어, 넘어질 뻔했거든.
인체공학적으로 설계하지 않았네.
어, 넘어질 뻔했거든.
저는 빨간 사람이어서 다 좋아요.
알았어. 빨간 녀석.
세금 투자 얼마 되는지 알고 싶다.
우리 아까 일로 온 거 아니잖아.
네.
맞아, 여기 2층이야. 언니 한 번 더 보고 가자.
우리 다시 내려가야 돼.
아까 그건 3층이었다.
내려가.
아니야, 다시 내려갔어, 엘리베이터 타고.